안녕하세요. 저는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낙영입니다. 저는 노인정신의학 인증의로서 치매, 인지기능 저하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지난 업로드에 이어 치매의 두 번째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엔 치매의 전반적인 내용, 원인, 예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고, 이번 시간에는 좀 더 실제적으로 환자 및 보호자들이 알면 도움이 될 내용들, 초기 치매를 의심하는 증상, 치매의 진행 양상, 그리고 증상에 따른 보호자들의 대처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치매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인지기능의 저하가 발생하고 이를 되돌릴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츠하이머병, 혈관성 치매의 경우 인지기능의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인지기능이 더 떨어지기 전에 미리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혈, 우울증, 영양결핍, 호르몬계 이상과 같은 원인으로도 인지기능의 저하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러한 원인들은 이를 치료한다면 인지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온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증상들이 보인다면 주변의 치매 지원센터를 통한 검사, 정신건강의학과나 신경과의 진료를 받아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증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환자가 스스로 인지하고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보호자의 관찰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보호자가 이러한 증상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된다면 진료를 권유하게 되는데, 이러한 증상이 있다고 모두 치매는 아니기 때문에 환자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충격을 받지 않도록 치매일 수도 있으니 확인해보자 라고 부드럽게 설명해 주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 병원을 찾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그 원인으로는 내가 치매일 리 없다고 부정하는 마음과 같이 심각한 병에 걸린 것을 거부하고 싶은 심리, 나이 들면 다 그렇다는 생각, 그리고 치료되지도 않는데 뭐 하러 하냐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자의 입장을 고려해 주시고 이를 공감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그림 보이시나요? 이 그림에서 보듯이 치매는 정상 노화에서 보이는 인지기능의 저하보다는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특징이고, 초기에는 인지기능의 저하가 두드러지다가 점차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려워지는 양상으로 진행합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이듯이 기능의 저하가 있다면 다시 정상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진행을 늦추거나 정상 노화 정도의 속도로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초기에 치료를 시작한다면 인지기능의 저하를 조금 늦춰 정상 노화와 비슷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합니다. 지금 이 그림은 치매의 일반적인 진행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가 출생하고 자라면서 걷고 먹고 옷 갈아입고 점차 복잡한 것들을 수행하고 발달하다가 치매가 되면 거꾸로 이를 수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경도의 치매에서는 인지기능의 저하, 단순한 업무의 어려움이 시작되고 점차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기능들의 저하가 발생하게 됩니다. 치매가 진행하면서 마지막 단계에서는 운동기능의 소실까지도 발생하게 됩니다. 치매가 점차 진행되면서 인지기능 그리고 감정조절의 기능도 유아기와 비슷하게 변하기 시작하여 갑작스럽게 화를 내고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집 밖에서 배회하고 본인의 물건을 누군가 훔쳐갔다는 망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치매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데 이를 치매의 행동 및 심리 증상이라고 합니다. 치매의 행동 및 심리 증상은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많은 사람들이 치매를 이야기할 때 가장 두려워하는 증상으로 보호자들이 치매 환자들을 케어할 때 가장 어려움을 호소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약물 치료로도 조절이 될 수 있으나 보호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를 지켜보는 데 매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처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신행동 증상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힘든 증상에 대해 받아들이고 이를 완전히 없어지는 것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증상의 횟수나 정도를 덜 위험하게 바꾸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환자가 우울하거나 불안한지, 화장실을 가고 싶거나 몸이 불편한지, 좌절감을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닌지, 환경이 환자를 불편하게 하는 것은 아닌지 확인하여 만약 있다면 이를 조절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증상이 있다면 이 원인을 파악하여 이를 미리 예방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한 명의 보호자가 전적으로 환자의 케어를 전담하는 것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친근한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환자를 보호해주는 것이 적절합니다. 보호자의 안전도 환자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가 자해할 수 없도록 날카로운 물건을 치우고 또한 난폭한 행동을 한다면 다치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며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안전에 위협이 되는 행동이 아니라면 무비판적인 태도로 받아주고 좋아하는 활동, 음식, 음료 등을 이용해 환자의 주의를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안정되고 난 뒤 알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여 뚜렷한 목소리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신행동 증상 이외에 일상생활에서 치매 환자와 같이 생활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치매 환자와 생활하면서 정신행동 증상은 없더라도 보호자들이 답답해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치매 환자를 대할 때 기본 원칙은 아이를 돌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매 환자의 심리를 이해하고 이에 맞춰 행동해 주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치매 환자들은 그림에서 설명된 분노, 좌절, 불안, 혼란, 불확실감, 슬픔과 우울의 감정이 혼재되어 있어 이를 조절하는 데 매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주변에서 잘 이해하고 받아주는 것이 기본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치매 환자와 생활할 때 항상 존중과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치매 환자가 실수를 했을 때 야단치거나 바보 취급을 하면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하지 마세요 같은 부정형 문장보다는 같이 해볼까요 등의 긍정형 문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속도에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개 치매 환자들은 동작이 느리고 말과 행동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를 다그치기보다 천천히 기다려주면서 환자가 이야기하는 것의 진짜 의미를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파악하기 어렵다면 물은 것을 되물으면서 천천히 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보다 몸짓이나 표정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매 환자들은 언어적인 표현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은 표정과 행동입니다.
이를 통해 환자가 어떤 것을 원하고 있는지, 어디가 불편한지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 설명을 합니다. 환자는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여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복적으로 의미를 충분히 설명해 주는 것이 좋고, 한 번에 한 가지씩 구체적이고 간단한 단어를 사용하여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야기를 할 때 가까운 곳에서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를 뒤에서 부르면 뒤를 돌아보면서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마주보고 가까운 곳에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호자가 답답하다고 기억을 강요하거나 능력에 벗어나는 일을 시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제대로 못한다고 환자에게 화를 내거나 환자를 화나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만약 환자와 다툼이 있다면 일단은 져주고 그 상황이 안정된 후에 다시 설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환자와의 대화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을 돕고 같이 생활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우선은 환자가 최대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환자의 일상생활 수행을 기다려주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단순하고 변화가 적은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주 쓰는 물건들은 항상 같은 위치, 항상 있던 자리에 두어 환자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와 같이 생활할 때는 환자의 필요에 따라 시간 계획은 융통성 있게 조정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융통성을 발휘하더라도 어느 정도 정해진 시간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수면 시간, 식사 시간은 크게 변동하지 않고 정해두는 것이 환자의 안정감 유지를 위해 중요합니다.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도 매우 중요하고 오랜 기간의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가족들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보호자들의 휴식 시간을 마련해야 하고 가족들이 순번을 정해 환자를 돌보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만약 사정이 여의치 않다면 환자를 돌봐줄 외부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장기 요양 등급을 받아 주간 보호사가 집에 방문하여 돌봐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치매 환자의 가족들은 충분히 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피곤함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러한 나쁜 감정이 드는 것이 자연스럽고 이를 감추지 않고 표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고 적극적인 두뇌 활동이 필요합니다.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다면 유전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에 이를 미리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약은 현재 없는 상황이고 두뇌 활동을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기 치매의 증상, 치매의 진행 과정, 그리고 이에 따른 보호자의 대화, 행동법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많은 내용이지만 기본적인 부분은 치매 환자는 아이를 기르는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안심시켜주고 일상생활을 하나하나 조절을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많은 보호자들이 홀로 치매 환자를 돌보려고 노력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렵고 보호자의 건강이 환자의 건강과도 연결됨을 이해하려 여러 보호자가 나누어 케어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낙영이었습니다. 많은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